오늘의 묵상, 요한복음 팔 장 이십구 절. 나를 보내신 이가 나와 함께 하시는도다. 나는 항상 그가 기뻐하시는 일을 행함으로 나를 혼자 두지 아니하셨느니라. 우리는 하나님의 인도함을 받는 것에 대해 너무 어려워하거나 잘못 생각하는 경우가 많은 것 같습니다. 어떤 사람은 모세나 엘리야처럼 특별한 사람들만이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인도함을 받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구약에서는 하나님께서 특별히 세운 선지자, 왕, 그리고 제사장 같은 사람에게 찾아오셔서 주의 일을 행하도록 분명하고 선명하게 말씀하시지만 신약에 있어서는 주님께서 믿는 모든 자의 심령 안에 계십니다. 따라서 우리의 생각이나 상상을 통해서 주의 말씀을 통해서 가까운 사람 혹은 배우자의 입을 통해서 그리고 우리 주변의 상황이나 환경을 통해서 늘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는 핵심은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가에 달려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정말로 듣기를 원하는가에 달려 있습니다. 주님께서는 심령으로부터 늘 우리의 생각에 함께 하시기를 원하십니다. 그런데 우리는 머리에 든 자신의 경험에 기초해서 생각하기 때문에 주님의 인도하심을 제대로 알지 못하는 것입니다. 주님의 인도함을 받을 수 있는 가장 좋은 훈련은 의도하지 않은 생각, 내면에서 자연스럽게 떠오르는 생각에 관심과 주의를 기울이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우리 마음에 소원을 두고 행하게 하신다는 뜻입니다. 빌립보서 이 장 십삼 절에는 너희 안에서 행하시는 이는 하나님이시니 자기의 기쁘신 뜻을 위하여 너희에게 소원을 두고 행하게 하시나니 라고 말씀하십니다. 예를 들어 어느 날 문득 누군가 생각나서 전화해보고 싶고 안부를 물어보고 싶고 또는 직접 만나서 대화를 나누고 싶은 마음이 들 때가 없었는지요. 누구를 찾아가서 내 자신의 경험을 나누거나 격려하라는 마음을 주시거나 선물을 주었으면 좋겠다는 감동을 받은 적은 없는지요. 하나님께서 우리 마음에 주시는 소원은 큰 소리로 들리거나 확실하게 알 수 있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우리 마음을 스쳐 지나가는 그 무엇과 같습니다. 이는 우리의 영을 통해 마음에 부어주시기 때문입니다. 그것은 마치 과거에 본 영화의 한 장면이 내 마음에 어떤 느낌으로 남아있는 것과 같습니다. 비록 그 장면을 자세히 기억하지는 못해도 말입니다. 흔히 이러한 것을 세미한 음성 혹은 내적 음성이라고 부릅니다.
하나님께서 그분의 기쁘신 뜻을 위하여 우리에게 주시는 소원이 단순하거나 하찮게 여겨져도 이에 순종하고 실천할 때 하나님께서는 점차 더 큰 것을 보여주시고 더 많은 일도 맡기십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눈 요한복음 팔 장 이십구 절의 말씀과 같이 우리가 항상 주님이 기뻐하시는 일을 행하면 그분은 우리를 결코 혼자 두지 않으십니다. 사실은 하나님께서는 우리보다 더 우리와 동행하기를 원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안에 소원을 주실 때 주저하거나 두려워하지 마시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그 일을 행하십시오. 그럴 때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 하시고 친히 그 일에 관여하시고 그분의 영광을 드러내십니다. 그리고 당신의 한 일이 당신의 뜻이 아니었다는 사실을 경험할 때마다 당신 안에 새로운 믿음과 기쁨이 넘쳐나게 될 것입니다. 다시 한번 말씀을 묵상합시다. 요한복음 팔 장 이십구 절, 나를 보내신 이가 나와 함께 하시는도다. 나는 항상 그가 기뻐하시는 일을 행함으로 나를 혼자 두지 아니하셨느니라. 질문. 당신의 생각이나 의도와 상관없이 선한 일이 떠오른 적이 있나요? 최근 들어 마음에 소원을 주시고 부담감을 주셨지만 순종했거나 혹은 하지 못한 일이 있었나요?